반갑습니다. 쿠팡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제품 중에서 가성비 제품만을 엄선하여 소개해드리는 요거사바입니다. 제품의 품질과 가격은 기본이고 배송 정보와 구매자 리뷰 등을 꼼꼼히 따져서 해당 제품의 랭킹 1위부터 10위까지 고르고 고른 제품으로 10개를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까요. 오늘도 시청 정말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을 아껴드리는 유익한 정보가 되길 바라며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추천해드리는 제품 중에 마지막에 3개의 제품들은 정말 최고의 가성비 제품으로 현명한 알뜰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클릭 한 번이면 로켓처럼 빠르게 배송이 되고 대부분 제품들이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까지 되니까 필요하신 제품은 바로 구매하셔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업로드한 날짜 기준이니 구매하실 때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원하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세요. 빠르게 필요한 물건 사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은 좀 더 귀한 일에 쓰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4위까지 잘 보셨나요? 이제 3위입니다. 3위는 속차고 잘 절인 해남 절임 배추가 차지했습니다. 속이 꽉 찬 국내산 절임 배추입니다. 김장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배추죠. 국내산 절임 배추는 고소한 맛으로 저장성이 뛰어나며 쉽게 물러지지 않아서 아삭아삭한 식감이 일품이랍니다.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에서 재배된 대추예요. 수령 후에 따로 세척할 필요가 없답니다. 자, 2위입니다. 2위는 바로 해남 절임 배추 20kg이 차지했습니다. 원가를 지키자는 해남 가온길의 원칙으로 치솟는 물가를 반영하지 않고 판매합니다. 17년 노하우의 땅끝마을 해남 가온길에 직접 키우고 직접 절이는 절임배추 전문가업입니다. 매년 2만 박스 이상을 판매하고 있는 명실상부 절임배추의 전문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많은 분들께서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이제 드디어 대망의 1위입니다. 정말 기대되는데요. 어느 브랜드의 어떤 제품이 과연 1위를 차지했을까요? 대망의 1위는 바로 모산 진경 절임 배추가 차지했습니다. HACCP 인증은 기본이고요. 천일염으로 15시간 이상 절여 일정한 절임 상태를 유지하고 충분히 깨끗하게 세척한 절임 배추랍니다. 수작업으로 직접 배추 사이사이의 이물질까지도 꼼꼼하게 검수해서 총 3단계 세척 과정을 거치고 있어서 더욱 안심하시고 주문하실 수 있겠어요. 김장 전날에 맞춰서 도착할 수 있도록 주문해주세요. 당일 받은 절임 배추로 만들어야 더 맛있고 신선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은 정보로 또 만나요.